안녕하세요, 플래시입니다. 네, 오랜만에 이제 육 개월 만이네요. 육 개월 만에 재미완구를 다시 방문하려고 해요. 어, 지금 약간 리뉴얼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구독자 천 명이 되면서 제가 진짜 구독자가 얼마 없을 때 촬영을 허락해줬던 매장들을 돌아다니면서 어, 리뉴얼 하려고 해요. 좀 더 제가 구독자가 많아졌으니까 사장님들한테 더 도움이 되겠죠? <laughs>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번에 허락을 안 해주시면 어떡하지? <laughs> 안녕하세요. 저, 제가 그 브이로그 같은 걸 하는데 찍으면서 봐도 될까요? 잘 찍고 가겠습니다.
네.
아, 확실히 육 개월 전하고 다르네. 음, 들어와 있는 게. 음, 장난감들도 빨리빨리 나오니까. 이쪽은 저번하고 비슷하긴 하네요.
오, 기츠. 아, 기츠 봐야 되는데. 이거 렉스카이저. 이번엔 새로 나온 거고, 아직 저스티스 타이탄 블랙 에디션. 이것도 한번 컬러 베리에이션이 한번 나올만 한데, 얘도 한 블랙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여유만 있으면 또 이거 한번 모아보고 싶긴 한데, 다 모으면 이제 이 층 올라가 볼까요? 어휴. 요즘 완구만 파는 매장들이 잘 없죠. 예, 요즘 마트들이 워낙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완구만 있는 매장들 오면은 느낌이 색달라요. 또 제가 그런, 제 고향에는 이런 매장들이 없었거든요. 시골이다 보니까. 이거 문방구에서 팔고 막 이랬는데, 그러니까 추억보다는 좀 새롭다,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그래서부터는 이제 건프라도 조금 있어요. 원피스가 많이 늘어났네. 아니, 깐부가 경계전기 에어소프트건들인데 피지 제타가 있구나. 쪽은 블럭.
블럭 장난감 옥스포드가 있네요. 옥스포드가 본사가 아마 부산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부산에 옥스포드가 많이 있어요. 완구점에. 코브라 전투단. 야, 제가 어렸을 때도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 기억으로는 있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 음. 이름 정확하게 모르겠어. 코브라 전투단이 맞는데, 아, 나 경찰이었나? 옥스퍼드 블럭이 두 개가 있었어요. 옥스포드가 콜라보를 많이 해서 짱구에 메이플에 여기는 레고도 있고 옥스포드가 맞네요. 블럭은. 이것도 블럭인데 어디 건지 모르겠네. 그때도 어디 건지 몰랐다고 했던 것 같은데 검색해봐야겠다. <laughs> 애기들 좋아하는 공룡 장난감. 쥬라기 공원, 다이노파크. 음, 나머지 완구는 쭉 둘러볼게요. 캐릭터 완구가 아닌 건 저도 잘 모르고 사실 이거 보면 애기들 장난감들이 많거든요. 어, 갤럭시 포스. 그러니까 좀 지나서 마트에서 팔지 않은 애들도 여기에 있는 것 같거든요. 마트는 이제 회전을 위해서 빨리 처분해서 빼거나 이렇게 치워버리는데 장난감 전문 매장이다 보니까 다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참 매장들 많이 다니지만 항상 이렇게 물건들 이제 촬영하는 게 어려워요. 어떻게 하면 잘 보여드릴까 항상 고민을 하는데, 음, 또봇 X, 메칸더 V, 아, 이건 조이드. 이 친구는 뭐지? 음, 와일드구나. 이거는 직접 못 꺼내겠다. 위쪽은 직원분들한테, 직원분한테 얘기를 해서, 아니 사장님한테 얘기를 해서 빼던가 이제 찾아달라고 해야 될 것 같네요. 지하철 이 호선? 아, 서울 지하철만 있나? 부산 없어? 음, 자동차. 영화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차들인가 보네.
아, 배트모빌? 옵티머스 프라임. 어, 이거, <laughs> 어, 이거는 좀 탐나는데? 포드. 요런 거는 저도 하나씩 갖고 싶은 광개토 대왕. 이렇게 그 우리나라 역사 관련된 블럭들은 저도 하나씩 갖고 싶긴 해요. 이순신, 광개토 대왕. 와, 이거는 어디 거지? 야, 스폰지밥. 집게리아. 닌자고. 와, 근데 닌자고는 진짜 오래되긴 했다. 이것도. 이런 것도 이쁘긴 이쁘다. 집에 둘 데가 없어서 그렇지 마음 같았으면 나, 저도 <clears throat> 아무래도 건프라가 메인이다 보니까 나머지를 살 때 좀 더 까다롭게 본다랄까? 공간이라든지 이런 거에. 런닝맨, 어, 울트라맨. 다음에 옥스퍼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음. 기회 되면 작은 거, 좀 이렇게 큰 거 말고 옥스퍼드. 너무 큰 거는 지금 둘 데가 없으니까 뭐 짱구는 못 말려라든지 아니면은 뭐 작은 거, 뭐 요런 거, 예, 그런 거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거의 둘러본 것 같고 이제 슬슬 어, 엔딩을 해야 되는데 일단 내려가서 한번 조금 더 나가면서 밖에서 엔딩을 한번 해봅시다. 베이블레이드 엑스. 뭐지? <laughs> 바르셀로나? 다음에 요거 한번. <laughs> 바르셀로나밖에 없나? 자, 요 두 개를 보면 완구들이 얼마나 많이 발전했는지 참. 특히 우리, 이거 둘 다 우리나라 회사 거잖아요. 나 때 이렇게 나와주면 좋았을걸. 아, 근데 그런 저 때보다도 가격이 올라가지고 아닌가? 물가 생각하면 그 정도는 아닌가? 차라리 이게 낫나? 어른이 돼서 어른 될 때 더 괜찮은 게 나오는 게 더 나은가? 음. 예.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오랜만에 재미완구 둘러봤는데요. 역시 완구들이 많으니까 동심? 그러니까 괜시리 기분이 들떠. 어, 제가 갖고 놀 연령대의 장난감 아닌 것들도 많지만 뭔가 들떠요. 어. 뭐 건프라도 있었긴 했는데 뭐 아무래도 이런 매장에서 구하는 건프라들은 반다이에서 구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 가격이 좀 비쌀 수밖에 없거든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반다이가 총판을 다 뺏어가 놓고선 <laughs> 다른 데 거의 풀지 않으니까. 진짜 오랜만에 완구점을 돌아보니까 참 즐거웠고요. 어, 지금까지 플래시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끝!